오늘은 정직한 중보기도 이 내용으로 우리 시간이 되겠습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서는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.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당시 여덟 살이었던 찬양사역자 장종택 목사님의 둘째 딸 온유는 정말 무서운 병을 만났습니다. 온유는 항수용성 뇌염이라는 병에 걸렸습니다. 쓰러져 곧바로 의식을 잃었고 중환자실 입원 후 난소종양 제거 수술, 혈장 분리 수술만 일곱 번, 항암 치료도 다섯 번이나 해야 했습니다. 온몸에 링거줄을 주렁주렁 달고 누워 지내야만 했습니다. 그렇게 두 달 동안 무의식으로 죽음 앞에 서 있던 온유가 고난주간을 앞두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바로 깨어난 것입니다. 그것도 예수님, 예수님을 외치면서 깨어난 것입니다. 아픈 딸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장 목사님은 에스엔에스에 정직한 중보 기도를 요청했던 것입니다. 말뿐인 기도가 아닌 진심을 담은 중보 기도를 부탁했고 이름도 모르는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딸 온유를 위해 기도해 준 것입니다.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한 사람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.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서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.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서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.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수많은 중보자들이 정직한 기도에 치료에 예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심으로 기적적으로 딸 온유가 깨어났던 것입니다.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